네, 안녕하십니까. 강환국입니다. 제가 이 영상들을 올리면서 한 100번은 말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남의 말을 믿으면 안 됩니다. 제 말도 믿으면 안 됩니다. 일단 전략을 하나 알게 되면은 가서 직접 backtesting을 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이 백테스트 자체에도 이제 환상과 현실이 있습니다. 백테스트를 하시고 무엇을 봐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백테스트 결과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자, 투자 전략 백테스트 환상과 현실. 네, 이번에는 제가 예를 NCAV 전략으로 들겠어요. NCAV 전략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은 벤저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선생이 만든 초저평가 주식 매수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청산 가치보다도 싼, 정말 초저평가된 그런 주식을 사는 건데요. 네, 그 산타와 유니콘은 존재하지 않은 그런 전설이지만 이런 주식들은 실제로 있으면 안 되는데도 존재하는 그런 신기한 존재들입니다. 저희 청산 가치는 여기서 유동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그 금액으로 계산을 했어요. 기본적으로 그 기업을 청산을 하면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을 싹 팔아가지고 부채를 갖고 나머지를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게 청산가치인데, 여기는 그냥 쿨하게 비유동자산을 빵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당연히 대부분 기업은 비유동자산을 팔면은 뭔가 돈이 될 건데, 예, 그걸 일단 0으로 칩니다. 왜냐면은 유동자산도 현금화하는데 어느 정도 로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비유동자산은 그 로스를 그냥 메우는 정도 현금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매우 보수적으로 자산을 평가를 하고요. 예, 그런데 시가총액이 이 청산가치보다 더 낮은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지금 당장 기업을 청산하는 게 주주한테는 더 이득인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요 전략을 백테스트를 해봤고요. 1년 1회 rebalancing, 그리고 전년 수익이 0, 그러니까 흑자 기업만 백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필터는 제가 많이 안 넣은 거죠. 이 전략은 90년 전부터 알려져 있고 관련 논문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논문 결과는 다 동일해요. 전략 수익이 복리 20% 이하로 떨어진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연예인급 backtest라고 했는데, 그레이엄 본인이 이 전략하면 대충 복리 20% 법니다 라고 했고, 그리고 그린블라트 마법 공식 아저씨도 이걸 백테스트 했는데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다. 30% 이상 나왔고요. 실전파는 워렌 버핏이라는 아저씨가 있죠. 그 선생한테 이 전략을 배우고 1950년대에는 주로 이 전략을 써가지고 거의 복리 30% 정도를 벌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알려진 전략인데도 불구하고 전략 수익이 떨어질 기미는 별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 전략은 소형주, 맥시멈 중형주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기관들이 잘 들어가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종목들이 별로 쿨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략을 통해서 나오는 전략들이 바이오 인더스트리 4.0 메카트로닉스 이런 기업명이 나오면 되게 쿨한데, 나오는 거는 일신 제방, 무슨, 뭐 이상한 건설사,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쿨하지 않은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투자자들이 이런 기업들을 피합니다. 기관도 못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 전략의 수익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테스트를 통해서 배울 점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이 배울 거를 통해서 환상을 깨보겠습니다. 자, 배울 점 1, 이건 되게 당연하죠. 연별로 이 전략의 수익이 어떻게 나오는가, 그리고 복리 수익이 어느 정도인가. 물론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저도 당연히 이걸 계산해 봤습니다. 2001년부터 2019년 3월까지 제가 바로 3월 31일까지 백테스트를 해봤는데 복리 수익이 한 18.3% 뭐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기업 수도 적혀 있죠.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는가 하면은 2007년 정도만 제외하면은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짤 수 있을 정도의 많은 기업이 한국에 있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이 전략에 투자했으면 자산이 얼마나 증가하는가, 한 20배 정도 되더라고요. 2001년부터 2019년까지 이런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복리수익이 18.3%라고 했는데 이런 주식들은 보통 배당도 꽤 줍니다. 그리고 주가가 너무 싸기 때문에 그 배당 수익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배당을 받고 거래 비용을 빼버리면은 한 복리 20%에 상당히 근접할 겁니다. 네, 그래서 벤저민 그레이엄이 이렇게 투자하면 복리 20% 벌어 하는 게, 네, 맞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전략이 들어간다, 이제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백테스트 한번 하면은 이거 하나 말고 배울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자, 배울 점 2. 깨질 때는 도대체 어느 정도 깨지나, 그 주기는 어느 정도 되는가, 이런 것도 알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요, 2001년부터 2019년까지 전반적으로 이 전략은 복리 20% 정도 벌어줬는데, 네, 세 개 구간이 있죠. 2002년 3년, 2008년 9년, 2017년 18년, 그리고 지금까지, 예, 세 번에 걸쳐가지고 2년 연속으로 상당히 깨집니다. 이런 걸 볼 수가 있고, 아, 이게 상당히 주기적으로 오네. 한 6, 7년에 한 번은 괜찮게 깨지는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배울 점 3. 승률은 어느 정도인가? 네, 놀랍게도 말입니다. 저 그 맨 왼쪽에 밑에 가면 평균이라고 하는데 제가 54.86%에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예, 이 전략을 통해서 기업도 상당히 많이 삽니다. 그거 보이시죠? 2001년 7월에는 19개 기업, 2002년 7월에는 47개, 2004년 7월에는 자그마치 187개 기업이 있었어요. 이 기업들 수를 다 더해보면은 48.5 곱하기 뭐 한 18이니까 한 950개? 900개? 이 정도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900개 기업을 사가지고 1년을 보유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 수익이 난 기업이 겨우 55%밖에 안 되는 겁니다. 45%는 1년을 보유를 했는데도 마이너스가 났어요. 이게 되게 놀랍죠? 그리고 이 승률은 이 전략이 죽었을 때, 그러니까 2002년 3년, 2007년 8년, 2017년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이 승률이 훨씬 더 떨어집니다. 뭐 20%대로 비비기고 있죠. 그죠?
그리고 심지어 30% 이상 까인 기업, 50% 이상 까인 기업도 종종 있습니다. 2001년부터 2003년까지 보면은 NCAV 전략을 통해 가지고 그 10개 기업을 사면은 그 중에 한 개 기업은 30% 이상 까입니다. 2007, 8년에는 더 심했죠. 그러니까 NCAV 기업을 샀는데 그 중에서 3개나 4개 중에 하나는 그 30% 이상 까입니다. 굉장히 놀랍죠. 상당히 큰 손실도 비일비재입니다. 배울점 4. 네, 보면요. 이게 이 전략의 평균 복리 수익률이 20%인데 여기 이게 2008년부터 2018년까지 이제 포함된 톱 20 기업들의 이제 진짜 수익률입니다. 네, 보시면은 그 평균 수익은 분명히 20%인데 진짜로 20% 번 애들이 거의 없어요. 그죠? 이 동그라미들이 뭐냐 하면은 이제 100% 이상 수익이 난 놈들 또는 50% 이상, 반토막 이상 까인 놈들을 보인 겁니다. 이런 애들만 해도 되게 의외로 많아요. 그쵸? 네. 그리고 정말 이제 20% 되는 기업들은 거의 없고 그보다 훨씬 더 수익이 높거나 아니면 훨씬 더 낮거나 이런 기업들이 한 8, 90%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18년에 그 정말 딱 20% 수익을 낸 기업이 하나 보이네요. 네, 거의 숨은 그림 찾기 비슷한데, 2018년에 밑쪽에 있습니다. 배울점 5에서 8, 요거는 제가 이제 엑셀로 대충 backtest를 했는데 뉴지스톡이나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 같은 걸 쓰면은 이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엑셀을 통해서는 불가능한데, 근데 저는 백테스트 경험이 많고 13년의 실전 투자 경험도 있기 때문에 네, 굳이 5에서 8을 제가 제 눈으로 꼭 볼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 정도 투자의 경지에 오르면은 네, 뒤에도 눈깔이 다 붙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엑셀에서 굳이 안 보이는 것도 대충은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쳐보면은 네, 뉴지스톡으로 백테스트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거를 하면은 1번에서 4번뿐만 아니라 5번에서 8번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배울점 5는 정확한 최대 손실 데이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질 때 최대한 얼마 깨지는지, 깨지면은 깨지는 구간이 몇 개월인지, 그리고 깨졌다가 다시 본선으로 회복하는 구간이 어느 정도인지, 이거는 뉴지스톡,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 둘 다 나옵니다. 배울점 6, 월별 수익률. 조금 전에 제가 연별 수익만 보여드렸는데 월별 수익률이 있으면은 좀 더 정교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11월에서 4월만 투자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걸 볼 수가 있고요. 절대 모멘텀을 도입하면은 수익과 최대 손실이 어떻게 변하는가, 이런 것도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산 배분의 경우에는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에서 친절하게 자산구별 상관관계 같은 것도 분석을 해줍니다. 자산 배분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상관관계거든요. 이게 웬만큼 낮으면은 뭘 넣어도 다 됩니다. 배울점 8, 이건 고급이고 저도 별로 안 하는 건데 이제 이거는 엑셀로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2002년 6월에 내가 이런 이런 종목을 샀을 거야. 내 성향상 이런 종목들을 정말 살 수 있었을까? 네, 그리고 또는 이런 종목을 사지 못한다면 내가 어떤 필터를 넣었을까? 이런 식으로도 고민을 해가지고 백테스트 전략을 현실에 점점 더 맞춰 나갈 수도 있는 겁니다. 저도 사실 이 정도는 별로 안 해요. 어쨌든 이런 게 가능합니다. 자, 요약이 좀 길어집니다. 제가 특별히 2페이지 요약을 넣었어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직접 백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자, 남이 백테스트를 하거나 남의 논문을 읽잖아요. 그러면은 1번만 보고 이제 환상 투자를 하게 됩니다. 1번이 바로 그 연별 수익, 복리 수익 이런 거죠. 예, 강환국이 그러는데 이 전략을 쓰면은 복리 20%를 벌 수 있대. 와우, 한국경제 보니까 강 기자가 듀얼 모멘텀 하면은 복리 15% 벌 수 있대더라. 이거 하자! 라고 되는데, 네, 이럴 경우에 이제 이 전략을 쓰다가 깨지면은 이제 강환국이나 강 기자를 욕하게 되고 투자를 중단하고 에이씨 XXX 내가 하던 식으로 그냥 할래! 하고 퇴보해 버립니다. 네, 이게 문제가 뭐냐 하면은 백테스트를 직접 안 했기 때문에 이 배울 점 8개 중에서 딱 한 개만 배우고 2번부터 8번을 배운 게 없거든요. 그래서 망하는 겁니다. 네, 직접 백테스트를 하면은 환상을 제대로 깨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NCAV 전략, 이거 복리 20% 전략 맞죠? 그런데 그 강환국 전략을 쓰면은 이제 매월 매년 돈을 벌겠지? 헤헤. 이제 매월 한 2%씩 벌어가지고 연 20% 버는 거야. 이런 꿈을 꾸는데요. 네, 2번을 보시면은 그게 아닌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예금이 아닙니다. 네, 평균 수익이 20%라면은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버는 해도 있고 그거보다 훨씬 덜 버는 해도 있습니다. 이 들쭉날쭉이 다 합쳐가지고 복리 20%가 되는 거예요. 자, 또 이런 환상도 있습니다. 헐, 지금 이 NCAV 전략이 2년 동안 개박살이 났네? 이 전략이 널리 세상에 퍼져가지고 다 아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전략은 안 통하는 거야. 에이, 강환국 사기꾼! 하는 게 있는데요. 자, 90년 동안 잘 먹힌 전략이 당신이 참여하는 그 순간에 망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가 되겠습니까? 네, 그 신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싫어하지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럴 가능성은 매우 적어요. 근데 연별 결과를 보면은 네, 이 NCAV 전략이 2년 연속 와장창 깨지는 거는 상당히 자주 있어 왔습니다. 주기적으로 있죠. 6, 7년 만에 2년 동안 와장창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신이 참여해가지고 2년 동안 깨졌다고 이 전략이 망했느냐, 절대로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또 하나의 전설. <laughs> 20개 종목을 사면 이 전략이 원래 훌륭하고 저평가 주식들이니까 한두 개만 빼고 다 오르겠지? 대헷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3번을 한번 보세요. 3번을 보시면은 특히 이제 잘 안 먹히는 구간, 이 전략이 안 먹히는 세 개 구간에 네, 개별 종목들의 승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20%대였죠, 보통. 그쵸?
환상 깨기는 계속됩니다. 이 환상이 이렇게 많고 이렇기 때문에 바로 투자를 지속을 하는 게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복리 20%짜리 전략이 있으면은 아이씨, 그러면 누구나 다 하겠네, 뭐 그런 간단한 거 왜 안 해? 이게 말도 안 되잖아. 그런 게 통할 리가 없어 하시는데 바로 이런 환상들 때문에, 그리고 이 환상들을 깨도 이거를 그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에 투자를 지속하기, 그 계량 투자를 지속하기, 좋은 전략을 지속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자, 환상이 또 있는데, 아, 복리 수익이 20%래. 그러면은 개별 종목들 말이야. 걔네들은 그럼 대충 한 10에서 30% 정도 올려주겠지? 뭐 그런 거겠지? 대헷 하시는데, 네, 그렇지 않습니다. 4번을 보시면요. 분명히 평균 복리 수익은 20%인데, 예, 진짜로 1년에 20% 오른 놈이 거의 없다는 거를 보셨습니다. 정말 반토막 와장창 깨진 애들부터 플러스 570% 오른 애들까지 별의별 놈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몇십 개 종목 중에서 그 와장창 오른 그놈들이 전체 포트폴리오 수익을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래서 이제 복리 20%를 벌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전설. 야, 이 NCAV 정말 말도 안 되게 저평가된 그런 기업들이네. 이런 애들이 여기서 또 30%, 50% 빼질 가능성 전혀 없지. 그치? 그래, 그럼 20개 종목을 살 필요가 없잖아. 5개 종목을 올인 하시면은 안 됩니다. 네, 특히 잘 안 먹히는 세계 구간에 개별 종목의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거기 네, 어떤 구간에는 30% 이상 손실을 낸 주식이 10개 중에서 두세 개 정도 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 많이 잃어봤자 한 10% 정도 깨지다가 3개월이면 회복하겠지. 예, 그거는 정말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이럴 때만 일시적으로 깨지는 거잖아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작년 재작년에도 처참하게 깨졌어요. 전체 포트폴리오가 합쳐가지고 25% 날아갔죠. 네, 그리고 어느 월에 투자하든 뭔 상관, 그냥 1년 내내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니요? 하는데 월별 데이터가 있으면은 뭐 예를 들면은 11월부터 4월이 훨씬 낫네? 이런 거를 backtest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수익이 내가 정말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인가? 이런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백테스트 수익이 복리 18%로 나왔는데 이런 기업들은 대부분 배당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거기서 한 2%, 3%를 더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거래 비용, 유동성 문제, 세금 이런 거에서 이제 조금씩 까입니다. 물론 주식에는 세금이 없는데 부동산 백테스트 할 때는 원래는 세금 같은 거를 고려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얼추 복리 20% 정도가 실제 수익인 것 같네라고 저는 이제 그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되죠. 특히 이제 단기 전략 같은 경우에는 백테스트 전략이랑 실전 전략이랑 수익이 굉장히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실 이렇게 1년에 한 번 rebalancing 하는 전략들은 뭐 거래 비용 있어봤자 뭐 1년에 한 번 발생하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단기 전략은 이 거래 비용이 계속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시뮬레이션 못하고 backtest에 못 집어넣으면은 backtest와 실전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게 라스트 워닝이었습니다.
야, 이 영상 정말 죽이네. 제가 봐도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요. 질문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저한테 이메일 보내시거나 뭐 페이스북에 연락하시거나 다 괜찮습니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